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바퀴왕이라는 네임드 적을 불태워서 잡고 개미 던전이랑 개 던전을 하나씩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어, 빠르 이동하니까 전에 빠르 이동했을 때 적들 공격한 것처럼 이번에도 공격을 하네요. 똑똑한 개, 엔클레이브 병사! 어, 잘가 잘가 잘가. 저 너머에도 엔클레이브 병사들 많이 있네요? 또 있을 줄 알았는데? 하나, 둘, 셋, 여기까지 네 마리? 다섯. 어, 어, 엔클레이브가 아니라 아웃캐스트. 아웃캐스트랑 이 녀석들이랑 팀을, 팀을 먹었습니다. 레이더, 레이더까지 있네요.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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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이고, 안 맞는다. 이 녀석은 동료가 알아서 잡아줄 겁니다. 실패! 로봇! 엔클레이브 센트리봇! 어. 오, 의외로 체력이 빨리빨리 깎이네요? 치명타가 많이 터져서 그런가? 어, 어, 공격하게? 그러든가. 강공격! 강공격하니까 두 칸! 강공격 한 번 더! 빗나갔다. 그러면 브이에이치에스 하려고 했지만 부분이 잡았다. 음, 그거 뭐야?
Can't run from me.
아, 제가 탄약이랑 무기 주니까, 아, 주워서 쓰고 있네요. 음, 엔클레, 아웃캐스트 아머. 엔클, 아웃캐스트 아머. <laughs> 엔클레이브일 줄 알았는데 아웃캐스트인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됐고, 엔클레이브 로봇이랑 또 다른 레이더가 있지만 동료가 잡았습니다. 잿더미! 붉은 선지, 오 밀리미터 탄 삼십오 발, 엔클레이브 헬파이어 아머, 손가락, 레이저 소총. 어, 뭐야. 뭔지 모를 불타고 있는 거. 공유. 헬멧 벗은 분. 찐득한 덩어리. 아, 루팅했어, 루팅했어. 잿더미 비어있고.
Guess we made it.
찐득한 덩어리 하나 더. 중은 돌려소총, 아웃캐스트 파워아머, 아웃캐스트 파워아머 헬멧. 무겁다. 분. 아이고, 아이템 하나도 못 떴네. 렉스는 지금, 뭐야? 왜 다리 위? 렉스가 다리 위에 있는 무슨 적을 잡은 것 같네요? 근데 그건 그거고 아이템들 너무 무거운데? 아이템들을 좀 더 합쳤어요. 어, 빠르 이동하자마자 잡은 녀석들이 좀 더 있을 텐데 안 보이네요. 사라졌나? 여기. 아, 저기 플라즈마 지-, 덩어리. 그리고 저거 외에는 루팅할 게 없네요. 음. 아, 하나, 하나. 엔클레이브 병사! 엔클레이브 파워아머, 멀티스플라저 소총. 그리고 또다시 무겁다. 렉스 어딨어? 아, 오네요. 렉스가 왔으니까 동료한테 아이템 들려주면 될 겁니다. 어. 나기. 여기에서 저쪽.
저쪽으로 가다 보면 바퀴왕이 나타날 거예요. 제가 들고 온 지속화염 방사기로 바퀴왕을 잡도록 할게요. 아, 달려 달려. 아, 그렇지. 아... 바퀴왕은 맵마크가 없는 장소에 있어서 어디까지 가야 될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그리고 부분이 좀 갑자기 잡아버릴 위험도 있으니까 퀵 세이브 틈틈이 하면서 이동을 할게요. 일단 여기엔 없고, 지금 혹시 렉스가 다리 위에 있는 적들 잡으면서 이미 잡았을까요? 그렇진 않았으면 좋겠는데. 일단 이동하다 보니까 엔클레이브 기지가 하나 더 보입니다. 아, 아까 잡았던 건 엔클레이브 기지는 아니었죠? 엔클레이브들이 나오긴 했었지만요. 어, 뭐야, 왜 공격을 안 하지? 이상한 녀석들이네요. 조사하기, 금속 부품, electron charge pack, 미사일, 라덱스, 묽은 선지, 엔클레이브 장교 모자, 에너지셀, 레이저 권총, 플라즈마 수류탄들. 그 외에는 또 다른 엔클레이브 상자, 엔에스엘, 플라즈마 지뢰, 레이저 라이플, 엔클레이브 상자, 뭐, 뭐, 되게 많죠? 구 밀리미터 탄, 엔에스엘 삼십육 발, 엔에스엘 삼십삼 발, electron charge pack 구십구 발. 그 외에는 엔클레이브 상자 하나 더, 십이 게이지 탄, 엔클레이브 아이보 조사 가능하네요? 아이보 잡을 때마다 터져가지고 조사한 적은 처음이죠? 여기 단말기가 있고 개랑 거대 전갈이랑 두더지에 대한 연구가, 연구가 나와있네요. 엔에스엘 삼십사 발, 엔클레이브 상자 비어있음. 어! 저기 저기 저기! 여기서 로켓이 하나 보이는데 저기에 아마 바퀴 왕이 있을 겁니다. 주변 좀 더 둘러보고 저 사람 잡으러 갈게요. bullet time을 쓰고 잡으러 갈 때는 빠르게 달려가지고 분이 총 한 발도 못 쏘게 한 다음에 잡도록 할게요. 어, 이 주변에는 뭐 별다른 루팅거리는 안 보입니다. 없어요. 화염방사기 들어. 그렇지. 달린다. Bullet time! 에이피 줄어든다, 줄어든다, 줄어든다. 어, 이쯤면 에이피 끈다, 끈다. 그리고 왔다. 화염방사기! 바퀴왕! 미니건 들고 있었지만 무기 떨어뜨리고 바퀴왕에게 치명타 공격, 몸통 손상, 경험치 십이, 바퀴구이 일분의 일. 어? 아, 경험치 백이십오. 잡은 경험치랑 도전과제 완료 경험치랑 좀 시간차로 나왔죠? 이 사람은 오 밀리미터 탄 삼십칠 발, 손가락, 미니건 등등을 갖고 있습니다. 아, 모두 가지. 그 옆에 탄약 상자, 오 밀리미터 탄 구십육 발. 아이템들이 더 있죠? 설치 상자 비어있고 다른 하나는 차있다. 배터리 다트. 그 외에는 소형핵, 더러운 물들 등등이 들어있네요. 바퀴형이니까 근처에 바퀴가 있을 텐데?
원래 방사능 바퀴벌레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어... 신기한 일이죠? 어쨌든 도전과제 완료. 그 외에는 여기서 남쪽에 코르베가 공장, 라크릭 터널, 그리고 스크라이슬러스 빌딩이라는 곳이 있네요. 어, 저 라크릭 터널이랑 크라이슬러스 빌딩 사이에도 도전과제를 진행할 수 있는 곳이 있을 거예요. 아마 저 지하철로 갈 수 있는 구역이랑 딱 붙어서 있을 겁니다. 쯤? 인가? 전에 수소항모지에서 연필을 얻으려고 방공호인가 하는 곳 갔었는데 거기 근처에 있을 거예요. 아마 잡힌 인질이 한 명 있는데 그 사람 구출해주는 걸 겁니다. 그 사람 구출해주면 이제 인질 구출 도전과제도 완료가 돼요. 그래서 코르베가 공장 탐험하고 라크릭 터널 탐험한 다음에 도전과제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코르베가 공장 가장 가까이 있는 볼트 백팔로 빠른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볼트 백팔. 여기에서 동쪽에 코르베가 공장. 이 공장이 좀 넓은 곳일까요? 지금 탐험할 때 뭐냐 도전과제 할 수 있는 곳까지 진행, 아니 인질구출 도전과제까지 진행을 하고 싶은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어? 뭐야? 송신탑! 종소리. 저 송신탑 제가 가봤나요? 안 가봤죠? 아마 저 송신탑이 안 가본 거면 이 폴아웃 쓰리 송신탑이 마지막 송신탑일 겁니다. 그 신호 작동시켜가지고 비밀통로 찾는 것 중에 마지막일 거예요. 음, 얼떨결에 이 송신탑 비밀통로 다 찾아보게 됐네요. 근데 송신탑 근처에 엔클레이브 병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잡고 송신탑 작동시킬게요. 어, 저기부터 플라즈마 권총! 하지만 제 플라즈마 권총이 더 강했죠? 아, 일단 무시하고 송신탑! 어? 이거 이미 작동시킨 거네요? 그러면 뭐 엔클레이브 병사들 많이 루팅했으니까 굳이 루팅하지 않을게요. 무시하고 코르베가 공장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엔클레이브 병사들 너무 많이 나타나가지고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좀 비싸긴 한데 지루해요. <laughs> 음, 코르베가 공장. 오, 정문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하나 있네요. 그냥 무시하고 주변 좀 둘러볼게요. 음, 뒤쪽 루팅거리는 딱히 없다. 건물 근처 건물 바로 옆에 건물이 하나 더 있어요. 그 근처에는 폐허들도 조금 있고.
게이트 딱히 잠겨있진 않고. 오, 여기 뒤쪽에 주유소. 전 루팅할 건 마찬가지로 없네요. 얌전히 건물이나 들어가도록 할게요. 어, 뭐야. 건물 뒤쪽에 방사능통. 뭐야 이거. 오! 과학 대백과는 이제 필요 없는데? 황무진 시체, 병뚜껑 열 개, 또 다른 황무진, 스틸팩 Z, 메덱스. 어, 여기 방사능 피폭 초당 사십이나 되네요. 방사능이 되게 많은 지역입니다. 쓰러진 트럭. 그 외에는 루팅할 거 따로 없네요. 건물 내부나 둘러보도록 할게요. 열기 코르베가 공장 출입구. 여기에는 개미알. 거대 개미. 여기도 개미들이 나오나 보죠? 개미들이 이렇게 강력한 적들은 아니니까 바퀴왕한테 썼던 지속화염 방사기를 써서 다른 녀석들을 잡도록 할게요. 개미들이 있다면 그렇게 루팅할 건 많지는 않겠다고 생각했는데 과학대백과 하나 더. 아니 이제 필요 없어지니까 자주자주 나오죠? 막막 나옵니다. 괜찮아요. 나중에 어딘가에 팔면 됩니다. 나중에 로봇들한테 팔면 돼요. 자동차, 콧소리, 문이 개미를 잡음. 경험치 이. 오, 이제 슬슬 레벨업 하겠는데요? 뭐냐, 인질을 구출해서 경험치 받고, 그리고 슈퍼루트 베헤모스를 잡아서 경험치를 얻고, 그러면 레벨업 할 것 같습니다. 오, 여기 개미들이 있는데 레이드도 있네요. 근데 죽어있습니다. 개미들이 잡았나 보죠? 단말기 작동할 수 없고, 코르베 공장의 문.
Take 'em out.
오오오, 개미 되게 많습니다.
Can't run from me.
어, 화염방사기, 화염방사기. 아이고, 왜 이렇게 재생들이 빨라. 어, 거대 병정개미 죽고. 아, 렉스도 데미지. 괜찮아요? 적들 잡으면 됩니다. 파이어. 그 외에는 개미. 여기에도 여왕개미가 있을까요? 전 모르겠네요. 나머지 개미들은 동료가 알아서 잡을 테니까 전 여기를 둘러보, 둘러보도록 할게요. 점프. 제가 들어온 컨테이너 박스. 여기 뭐 있나? 없는 것 같네요. 오른쪽에 위로 올라가는 계단. 여기는 또 다른 컨테이너 박스들. 서류 보관함, 책상 비어있고, 전기 부품들, 책상 비어있고, 책상. 또 다른 컨테이너 박스. 어, 아무것도 없네요? 장식용 컨테이너죠?
그리고 일 층 개미들 잡았던 곳, 타이어랑 자동차 부품들, 컨테이너. 오, 다른 방이랑 연결돼 있네요. 어, 여긴 나중에 둘러보고 일단 지금 있던 곳의 이 층을 마저 둘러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계단! 계단 위에는 아직 아무것도 안 보인다. 올라가 올라가. 혼자 잡은 개미들. 경험치 사. 왜? 개미 있어? 땅. 그리고 구급상자. 슈퍼스펙 안정제, 깨끗한 물. 문! 이 옆에 방은 이 층으로 통하는 문이네요. 어, 바닥에 개, 아니 제 동료랑 개미들. 수류탄도 사망! 안 사망! 오, 뭐야? 어, 뭐가 막 터지고 있습니다? 몰라요. 막 던져요. 아, 사망. 거대 병정개미 사망! 바닥에 한 마리 더. 어, 아닙니다. 위쪽에 있었어요. 제가 잡으면 됩니다. 어, 뭔가 불타는 소리가 나고 거대 여왕개미! 아, 이 녀석은 화염방사기 갖고 있을 때 자주 만나네요. 오, 이 녀석이 공격 못하는 위치에서 일방적으로 화염방사기를 쏠 수 있습니다. <laughs> 거대 여왕개미. 어, 나 공격 한, 한 대도 안 맞고 너 잡는다. 아, 잘가. 어어어. 점프하면서 멋지게 잡으려 했는데 다시 하면 돼요. 렉스 넉백. 거대 여왕개미. 여왕개미 페로몬, 거미 알, 개미 알. 음, 아마 저 녀석이 폴아웃 쓰리에 있는 마지막 거대 여왕개미일 거예요. 아, 폴아웃 그 뉴베가스에서도 여왕개미 하나 잡았었죠? 잡았나? 안 잡았나? 기억이 안 나네요. 어쨌든 저 녀석이 폴아웃 쓰리 마지막 여왕개미는 맞을 겁니다. 뉴베가스 잡은 적이 있으면 티티더블유에서의 마지막이기도 하고요. 여기 둘러보다 보니까 스킬 북을 얻었는데 이번 스킬 북도 쓸모가 없는 스킬 북이에요. 수리 스킬 북입니다. <laughs> 아니, 어차피 그 스킬들 백 찍은 게, 백 찍은 게 늘어나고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요. 괜찮습니다. 백 찍었으니까 그 쓸모없는 건 어쩔 수 없죠? 괜찮아요. 팔면 됩니다. 나쁜 일이 아니에요. 백인 스킬이 늘었다는 건 그만큼 할 수 있는 일이 늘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외에는 컨테이너 박스 하나 더, 이게 하나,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얘는 거대 병정개미.
또 다른 컨테이너 박스들, 불타는 자동차들. 일단 이 층은 거의 다 둘러가니까 이 층 다 둘러보고 여기 일 층을 마저 가보도록 할게요. 이 층에 서류 보관함들, 책상, 서류 보관함, 책상. 차 있는 게 있고 안 차 있는 게 있고 그런데 차 있는 것도 어차피 별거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빠르게 눈을 훑을게요. 개미 하나 더 사망. 불 살짝 쏴주니까 바로 죽었죠? 이 층은 대강 봤다. 일 층 컨테이너 박스. 어, 뭐야. 상자들이 많이 있는 구역. 초록색으로 빛나는 상자. 임금 차트 납파이프. 핵분열 건전지. 베개. 오, 도시락통, 개, 못. 서류 보관함. 뚜껑은 칠십 개. 또 다른 컨테이너. 여기엔 별거 없고. 어, 됐어, 됐어. 다음 컨테이너. 예, 액체 니트로젠. 액체 니트로젠. 별거 없네요? 음. 이상한 개미 소리는 자꾸 나는데 개미가 보이진 않습니다. 상세지도. 여기도 다 둘러봤고 은신하면 은신 표시가 뜨고 그냥 배경으로 개미 울음소리를 깔아놓은 것 같네요. 여기 아니고 반대쪽. 그냥 그러면 여기 코르베가 공장도 다 루팅을 한 것 같으니까 여기서 나가서 다른 던전에 가도록 할게요. 여기 어디야? 이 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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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저기. 아, 열기 코르베가 공장 출입구. 여기에서 일직선으로 달려서 바로 나가면 됩니다. 음, 바로 문이 보이죠? 열기 수도항모지. 자, 이렇게 또 다른 던전도 탐험을 전부 마쳤습니다. 여기에서 남쪽에 라크릭 터널이라는 곳이 있고 여길 둘러보고 그 다음에 도전과제용 장소에 가보도록 할게요. 어, 뭐야, 엔클레이브 아이봇 화염방사기. 로봇인데 화염방사기 되게 허무하게 타서 죽었죠? <laughs> 점프. 그렇지. 라크릭 터널이 꽤 긴 던전일까요? 하는데 시간 안 걸렸으면 좋겠는데 도전과제 빨리 해결하고 싶어요. <laughs> 아, 가는 길에 또다시 알비노. 어, 레일건 탈환이 지금 이제 오십 발밖에 안 남았어요? 그 녀석 말고 또 다른 녀석이 나타나면 그 녀석은 다른 무기로 잡아야 됩니다. 후방, 세방. 어, 뭐야, 왜 안 죽어? 네 방. 귀신 치명타. 아직 안 죽었습니다? 권총으로, 권총으로 잡을게요. 아, 경험치 십구. 됐고, 달려, 달려.
오, 미니맵 맵마커가 두 개나 보이네요? 잠깐만, 이 근처에 뭐가 있다고? 라크릭 터널 하나뿐인데? 다른 하나는 저기 지하철로 갈 수 있는 구역 내부일 텐데? 지도가 이상하고 아마 미니맵이 맞을 겁니다. 저기 있는 던전 두 개 둘러보고 그 다음에 도전과제 하러 갈게요. 도전과제 하는 게 약간 늦어졌죠? <laughs> 괜찮습니다. 결국에는 다 하게 될 거예요. 어, 뭐야. 구덩이! 분화구가 하나 있네요. 라크릭 터널 발견했습니다. 거긴가 보죠? 열기 라크릭 터널 쇠살대. 오, 여기 지하철역이네요. 지하철역 던전 대부분 좀 긴데? 마일럭. 아, 마일럭들이 나옵니다. 강력한 녀석들은 아니니까 마음 놓고 둘러보면 되겠네요. 수류탄 상자나 구급상자 같은 것만 빠르게 둘러보고 빠르게 루팅을 마칠게요. 구급상자, 회백 안정제, 빈 주사기, 문, 탄약상자, 십이 게이지 탄 여섯 발, 또 다른 탄약상자에 삼십오 탄약 여덟 발, 직진하는 길, 직진이 아니었다, 내려간다. 마일럭이 있던 곳이랑 이어지는 것 같네요. 마일럭 킹이 있습니다. 어, 죽었고. 여기는 좀 큰데 문은 하나밖에 없네요. 어, 이 너머에도 적들이 있다고 표시가 돼요. 어, 마일럭 헌터 잡고, 밑에 어, 마일럭 킹! 레이크록 킹도 잡은 시점에서는 되게 약하네요. 방사능통들, 또 다른 문. 어, 여기 좀 기네요? 아까 전에 마일럭 나왔던 곳 거기도 봐야 되는데? 너무 길다 싶으면 이 던전 나가고 다시 빠르게 이동하면 됩니다. 어, 입구에서 되게 가까웠으니까요. 레이크럭 킹! 아, 레이크럭이 아니라 마일럭. 그거나 그거네요. 물 고인 곳, 발광버섯, 그리고 또 다른 레이크럭. 오른쪽에 레이크럭이 있었으니까 왼쪽에는 또 레이크럭 <laughs> 두 마리 있습니다. 아, 마일럭이네요. 아, 하나 잡고 다른 하나도 잡는다. 아, 됐어 됐어 됐어. 여기에는 루팅할 거, 쇼핑카트, 드럼통, 발광버섯들. 어, 이렇게 넓, 넓은데 뭐 없어? 딸상자라든가. 위로 올라가는 길. 아니 근데 뭐 이렇게 어두워? 보이는 게 있어야지.
위로 올라가는 길로 조금 올라가면 끝이네요? 어딘데? 동굴. 레이크럭. 그만 나와, 그만. 그러다가 정들겠다. 아. 음. 어, 킬모션이 나왔으니까 아마 저 녀석이 마지막 적일 거예요. 지금 이 구역에선요. 사람이 시체, 빠진 레이크럭 알. 전부네요? 할 건 없습니다. 적 잡은 게 전부예요? 물 고인 곳. 아니, 킬모션 떴잖아. 왜 또 나와? 그만! 파일러. 그만 나와. 어? 개미고기. 해골. 왼쪽에 길, 오른쪽에 길. 좀 긴데 루팅할 건... 오! 나왔습니다. 레이저 소총, 타일상자, 금고! <laughs> 없다고 하려니까 나오죠? 타일상자에서는 micro fusion cell 열아홉 개가 나왔고, 금고에서는 이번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 Mirelurk King들이 있는 던전을 마저 탐험하고 그 옆에 있는 던전도 하나 탐험한 다음에 뮤턴트들한테 잡혀있는 마지막 황무지인을 구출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